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니쌤입니다. 어, 진짜 밖에 날씨가 계란이 익을 정도 되지 않을까 하는데 너무 더워요. 어, 다음 주가 입추라고 하는데 좀 빨리 시원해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인간이 참 간사한 것 같아요. 그죠? 어, 오늘은 제가 지난주 창업을 이미 하신 분인데 좀 몇 가지 그 원장님께서 질문을 쫙 리스트를 주셨어요. 그래서 이럴 땐 어떻게 해요? 이럴 땐 어떻게 할까요? 이런 경우는 또 어떻게 하나요? 라는 것들을 제가 그분하고 어, 줌 미팅 하면서 다른 분들도 함께 공유해서 도움되시면 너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제가 몇 가지 좀 적어 봤거든요. 이 원장님께서 음, 충분한 실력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대상은 초, 중으로 창업을 하셨거든요. 어, 에이디에이치디 아이가 왔는데 내가 등록을 받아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대부분 초보 원장님들은 그렇죠. 음, 내가 한 명이라도 받아야 또 가정경제 일조가 되고 뭐 교습소 같은 경우는 뭐 월세도 내야 하는 입장이니까 당연히 어, 한 명도 두 명도 오는 족족이 다 받고 싶은 게 너무나 당연하지만 그 부모님은 그 자녀를 정확하게 알고 있거든요. 우리 아이 상태가 에이디에이치디야. 우리 아이 상태가 산만해. 우리 아이 상태는 내성적이야. 전혀 말을 안 해. 뭐 우리 아이 상태는 굉장히 사회성이 좋아. 이런 장단점을 알고 있기 때문에 아마 이 회 상담하면서 어머님들하고 원장님들하고 이렇게 흘리듯이 그런 우리가 메모를 하잖아요. 네, 그런데 원장님께서 또 과거에 그렇게 산만한 애들을 받아봤기 때문에 덜컥 겁이 나는 거죠. 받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경우는 이 방법대로 한번 안내를 해보세요. 어머님께 상대도 알고 나도 알아. 아, 이 자녀가 에이디에이치디래. 그 경도라는 게 있거든요. 경계선이죠. 정말 조용한 에이디에이치디가 있고요. 산만한 에이디에이치디도 있거든요. 그리고 되게 다양해요. 같은 에이디에이치디인데 뚜레나 틱으로 이렇게 산만하고 계속 순환으로 돌듯이 그런 에이디에이치디도 있다라는 거죠. 이 교실에 수업을 하는데 주변에 크게 피해를 주지 않아. 이런 경우는 괜찮거든요. 근데 반대로 이 자녀 자체가 너무 산만스러워. 아이들도 괴롭혀. 수업에 방해가 돼. 나도 이 자녀를 잡을 수가 없어. 이런 케이스도 있다라는 거죠. 그럴 때 나도 간을 보지 못한 상태이기 때문에 겁은 나지만 또 어머니께 이렇게 우회로 돌려서 상담을 할 수 있어요.
네, 어머님, 우선은 등록보다는 또 어머님도 알고 저도 알기 때문에 이 자녀를 한 삼 일 정도 체험학습을 온전하게 원장님 교실에서 테스트를 하는 거예요. 정상 수업으로. 그러면 원장님이 감당하실 수 있는지, 내가 감당하는 선 밖이야 라고 한다면 못 받는 거거든요. 그렇게 여지분을 두셔서 한 삼 일 정도 체험학습 후에 원장님이 입회 등록을 결정하시라는 거. 그리고 두 번째는 학부모랑 상담을 하다 보면요, 이 어머님은 우리 교실에 대한 호감도, 또 누군가에게 추천을 받았어, 또는 우리 딸아이가, 우리 자녀가 여기를 꼭 다니고 싶대, 누구 때문에 왔어요, 이런 경우 있거든요. 누구 엄마가 소개해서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저 케이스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상담을 받고 어, 당연히 등록하시겠구나 라고 교육비가 얼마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고 나서 어머님이 딱 고개를 드셨는데 제 뒤에 그 학생 명단이 쫙 있었던 거죠. 어, 우리 학원생들 명단. 근데 그 중에 한 학생을 찍으시면서 어머 원장님, 여기 혹시 제 몇 학년 아무개 맞아요? 이렇게 확인하시는 거예요. 어, 예, 맞아요. 저는 그 친구랑도 친한 줄 알고 어, 예, 이 친구도 여기 다녀요 라고 얘기를 했거든요. 음, 제가 등록을 하러 왔는데 좀 고려해 봐야 되겠어요. 그러면서 그 자리에서 저 아이랑 우리 아이랑 학교에서 같은 반인데 너무 안 맞아요. 근데 저 아이가 여기 다니는 줄 몰랐어요. 그러시면서 그냥 정말 뒤가 무섭게 바로 이 애를 데리고 나가는 거예요. 어, 물론 등록은 안 하셨죠. 그래서 아, 충분히 내가 어, 이 자녀와 또 다른 친구 때문에 왔지만 생각지도 않은 그런 명단을 보시고 또 입회를 거절하신 경우도 있거든요. 그, 네, 그렇다고 내가 달란트 쭉 나열된 명단을 어, 굳이 없앨 이유는 없어요. 왜냐하면 결국은 이러한 부모님은 등록을 하셨을지라도 어차피 그런 자녀들은요, 수명이 짧아요. 오래 다니지 않기 때문에 그냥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상담하시라는 거. 네, 그리고 방학 때는 남매나 형제나 같이 오는 경우 있거든요. 근데 방학 때뿐만이 아니라 개학 후에도 이 남매나 또는 친구끼리 너무 친해서 늘 같이 다니는 경우 있거든요.
학원 수업에 지장을 안 주면 크게 문제될 바가 없는데, 그런데 이 아이들만 들어오면 내가 경직이 돼, 긴장돼, 내가 고도의 스트레스를 받아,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는 부모님들께 말씀드려서 떨어져서 오는 거를 어, 추천을 드립니다. 어머님, 여기 교실은 영어라는 교육을 배우러 온 곳이지 아이들의 인성을 가르치거나 예절을 배우러 오는 곳이 아니기 때문에 아, 상황이 이렇습니다. 그러하오니 배려의 차원에서 이 자녀와 이 자녀 좀 떨어져서 오면 훨씬 더 제가 집중해서 관리할 수 있고 지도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같은 말도 포장을 해서 상대방에게 협조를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 당연히 어머님들도 오케이 하시거든요. 그러한 경우는 또 떨어뜨려서 올 수 있도록 유도를 하라는 거. 네, 그리고 또 다른 질문은 초보 원장님께서 또 개인적으로 주신 질문이에요. 원장님, 잘 다니고 있는 학원생 아이 엄마가 또 다른 누구를 소개를 했어요. 이런 경우는 제가 어, 어떻게 그 부모님께 감사를 할까요? 이 질문이거든요. 과거 영상에 올려드린 것처럼 저는 원장님하고 부모님들하고 크게 어떤 현금이든 상품권이든 이 오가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장사를 하러 온 게 아니라 사업을 하러 온 사람들이거든요. 아우, 이 어머님 이 동네에서 소위 돼지 엄마야. 돼지 엄마 아시죠? 그 그룹의 리더 짱을 말하는 거거든요. 어, 그런 부모님들이다 이런 경우일지라도 그냥 교재 한 권 정도 선물로, 그래서 문자를 이렇게 나가는 거예요. 어머님 소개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땡땡이 다음 달 교재 이거 진행할 건데 감사 인사로 이 교재비는 다음 달에 제가 받지 않을게요. 네, 그냥 깔끔하게 큰 사유 달 것도 없이 당신이 소개해줘서 내가 너무 고마워. 어, 어머님의 자녀 이 교재 한 권 제가 서비스로 드릴게요. 이게 다거든요. 그런데 돼지 엄마라고 해서 뭐 상품권을 준다던가 아니면 뭐 쿠폰을 준다던가 이러면 그 또한 생명력이 굉장히 약해요. 잘 다니고 있던 그 자녀의 어머님도 머지않아 끊을 확률이 높아요. 이유인 즉슨 그 엄마가 처음에는 그냥 좋아서 자연스럽게 소개를 했는데, 어머 어머 나는 자연스럽게 학원이 좋아서 소개한 것 뿐인데 여기 원장님이 너무 과하게 나에게 선물을 주시네? 이러면요, 이 사람인지라 변질이 돼요. 상품권을 주시네? 이렇게 되면 없던 마음도 생각이 달라져요. 그리고 나서 이 돼지 엄마가 어떻게 할까요? 영업을 뛰고 있다니까요. 누구도 데려와, 누구도 데려와, 누구도 여기 상담 받아보라 그래. 영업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 그래서 그것 또한 절대로 좋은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한 명을 소개했든 두 명을 소개했든 그때그때마다 아, 이 어머님의 자녀가 쓸 교재를 그냥 한 권 정도 무상으로 내가 제공해 드린다. 그게 인사치레입니다. 감사합니다. 이 정도로만 해도 충분히 인사가 전달됐다라는 거. 그리고 하나 더 추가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원장님들이 운영을 하시다 보면 진짜 아우 저 아이는 우리 교실에 더 이상 안 왔으면 좋겠어. 그만뒀으면 좋겠어. 여러 가지 이유로 나를 너무 힘들게 해. 우리 주변 학생들을 너무 힘들게 해. 이런 아이들 있어요. 지금 먹거리 문제로 아이들이 굉장히 즉흥적이고 또 에이디에이치디가 되게 자연스러운, 옛날 과거에는 아토피, 에이디에이치디 이런 병이 아예 없었거든요. 근데 이 시대가 바뀌면서 먹거리가 점점 패스트화 되면서 이 아이들의 성향도 갈수록 없던 질병으로 자연스럽게 이렇게 드러나는 것들이거든요. 뭐 에이디에이치디 너무나 많잖아요, 지금 요즘에는. 그런데 이러한 경우 내가 이 자녀를 그만 오게 하고 싶어 라고 했을지라도 원장님들은 학부모님들께 단칼에 한 번에 자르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동네 장사잖아요. 이 어머님의 자녀 때문에 내가 너무 힘들어. 한두 번도 아니고 대부분 원장님들 꾹꾹 참잖아요. 어, 이 말하면 상대방이 끊을까봐, 어, 이 말하면 또 내가 너무 과한가? 오해할까봐, 이런 경우로 속으로 사귀거나 나를 누르거나 내가 알아서 스스로 감정 컨트롤을 하거나 되게 많거든요. 어, 그러다가 원장님이 진짜 스트레스 엄청나게 받아요. 저는 어, 썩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 이럴 때는요, 원장님이 힘들다라는 걸 계속 시그널을 보내야 돼요. 학부모님께. 어, 징징대라는 것이 아니라 유선상도 좋고 문자도 좋고 어떠한 것도 좋은데, 어, 어머님 오늘 이러이러한 일이 있었습니다. 어, 제가 볼 때는 이게 사교육을 배우러 온 기관이지 아이들을 이렇게 방해를 하거나 뭐 저의 말에 너무 비협조적인 경우는 이 수업을 원활히 할 수가 없어서 어머님께서 꼭 함께 동참해 주셔서 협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관심 가져주세요. 이런 멘트나 문자를 유선상 통화하거나 해서 두 번, 세 번 계속 알리시는 거예요.
이러한 과정이 없이 나 혼자 사귀었어, 나 혼자 참았어. 그러다가 어느 날 내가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날이 올 때는 그냥 폭파해버리거든요. 이 또한 저의 사례예요. 이놈 자식아, 응, 선생님 잠깐 화장실 갔다 온 사이에 애들한테 이렇게 어린애들을, 응? 위협을 하고 쌍욕을 하고, 응? 어디서, 응? 이런 행동을 해? 응? 내일부터 오지 마! 이러면요, 우리 어머님이 동네 아파트에 소문을 내기 시작하는데 애들이 그럴 수도 있지, 어, 자기 입장에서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동안 제가 어, 정말 이해가 부족한 원장, 어, 정말 소심한 원장, 이렇게 소문이 났다라는 거죠. 그래서 음, 또는 어떠한 사유로든 욕을 또 많이 하는 애가 있어요. 그것도 원장님 또는 강사분들이 잠깐 잠깐 그 자리를 비었을 때 그런 케이스도 되게 위험하거든요. 특히나 요즘 영맘들은 그런 거 안 참아요. 내 자녀가 손해를 보는 거를 영맘들은 잘 안 참거든요. 그래서 어, 잘 보셨다가 아, 이 자녀를 도저히 함께 할 수 없겠다. 이러한 경우는 한 번, 두 번 또 계속 내가 시그널을 보내서 어, 우회로 돌려서 이야기를 하는 거죠. 어머님, 이러한 일이 오늘도 또 있었어요. 어머님, 내일도 또 이러한 일이 있었어요. 아, 어떻게 해야 될지 제가 참 고민스럽습니다. 그 말인 즉슨 어, 내가 너무 힘들어 라는 걸 알리라는 거예요. 어, 그리고 나서 결국은 그가 선택을 하죠. 아, 원장님 도저히 안 될 것 같아요. 이달까지만 하겠습니다. 하는 경우가 있고요. 끝까지 모르쇠로 그냥 당신이 알아서 감당해. 이러한 부모님도 계시거든요. 어, 후자인 경우는 원장님께서 반드시 어머님 제가 어렵지만 이달까지만 받고요. 아마 개인과외로 알아보시는 게 훨씬 어머님 자녀에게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우회로 돌려서 또 다른 차선책을 안내해 드리는 거죠. 네, 원장님 교실을 그렇게 스크래치 낼 일이 없다라는 거죠. 상대방이 계속 당신의 자녀 때문에 내가 너무 힘듭니다 라는 걸 어, 보내왔기 때문에 그 어머님도 할 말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네, 그 외 여러 가지 다양한 변수들 앞에 또 대처하는 방법들도 여러 가지가 있지만 오늘 일단 제가 생각나는 대로 초보 원장님께서 질문해 주신 것과 겸해서 어, 몇 가지 사례로 네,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초보 원장님들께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